그랜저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 언더커버는 있습니다. 하지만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커버 속 안쪽으로 다 들어오죠. 그래서 엔진이든 미션이든 모두 염화칼슘으로 범벅이 됩니다. 염화칼슘이 알루미늄 부품에 닿아버리면 백화 현상이 발생되죠. 여기 홀 안쪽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측면 쪽을 보면요, 이렇게 페인트는 조금씩 까져 있습니다. 바깥쪽 한번 보겠습니다. 바깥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용접 부분을 따라서 페인트는 까져 있죠. 그래서 신차 구입을 하게 되면 염화칼슘 사용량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면 반드시 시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홀 안쪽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 왁스를 이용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바닥면 쪽 언더코팅 비중을 보겠습니다. 언더코팅을 보면요, 여기 부분적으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부분적으로 되어 있죠. 바닥 겉면을 보면요, 대략 한 이십 퍼센트 되어 있고요. 바닥 속면, 바닥 속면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바닥 속면에는 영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벤츠나 아우디, 비엠 차량을 보면 바닥 속면에 방청제가 흘러 넘칠 때까지 시공이 돼서 나오죠. 하지만 우리나라 차량은 차체 속에는 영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뒤쪽 서스펜션이 있는 부분인데요. 뒤쪽이 녹이 잘 나죠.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곳은 녹이 좀 덜 나고요. 물로 변한 염화칼슘은 볼트나 너트, 부싱 있는 부분, 작은 틈새 이런 곳에 스며들면서 녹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코팅제 점도는 물과 같아야 하고요. 뿌리지 말고 흠뻑 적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바디면 이런 곳에 두껍게 코팅을 하면 녹방지 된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요. 만약 여기가 녹이 잘 나는 곳이다 라고 보면 녹방지 되죠. 그런데 십 년 이상 지나도 여기에 녹이 안 난다 라고 보면 녹방지하고는 상관이 없죠. 녹이 잘 나는 곳은요, 이렇게 볼트나 너트, 차체와 부싱, 작은 틈새, 부품 속 안쪽, 볼트, 너트 이런 곳이 녹이 잘 나니까요. 자동차 녹방지는 이렇게 넓은 곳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뒤쪽 마개 있는 부분인데요. 녹이 발생이 되면 마개와 차체, 작은 틈 안쪽으로 물로 변한 염화칼슘이 스며들면서 부식이 발생이 됐죠. 그래서 여기 겉면 아무리 두껍게 코팅을 해도 녹방지하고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하부 면적 백 퍼센트를 코팅할 수 있고요. 볼트, 너트, 부싱, 염화칼슘이 스며드는 모든 곳에 스며들어서 확실한 녹방지가 가능하죠. 그리고 투명 코팅 중에 가장 장점 중 하나는 코팅한 속면에 녹이 났을 경우 투명 코팅제 같은 경우는 육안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하부 관리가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 바랍니다.